안녕하세요, 안수쌤이에요. 머릿결이 너무 상해서 볼륨 매직을 포기하셨던 분들 많죠. 근데 진짜로요, 머릿결이 조금 손상돼 있어도 디자인 방향만 잘 잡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어떤 기준으로 볼륨 매직을 하는지, 그리고 왜 제 고객님들이 다시 찾아오는지 그 이유를 이야기해 볼게요. 자, 많은 분들이 볼륨 매직은 머리 펴는 시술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맞아요. 머리 펴는 시술 맞아요. 맞는데 사실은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저는 볼륨 매직을 정리하는 디자인이라고 봅니다. 부스스한 머리를 억지로 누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얼굴형을 예쁘게 잡아주는 거예요. 볼륨 매직을 잘하면 그냥 말려도 머리에 윤곽이 살아나고 손질도 정말 쉬워져요. 손상모라고 무조건 못하는 건 아니에요. 모질, 손상도, 그리고 이전 시술 이력이에요. 예를 들어 탈색을 두 번 했던 모발은 절대 뿌리부터 끝까지 전체 매직 들어가면 안 돼요. 하지만 뿌리 부분에 곱슬이 많고 끝은 손상이 돼 있다면 저는 영역을 나눠서 시술합니다. 뭐 보통 다 그렇게 시술할 거예요. 영역을 나눠서 시술한다는 게 뿌리 부분 곱슬 심한 부분은 그거에 맞는 약을 쓰게 되고, 밑에 손상이 좀 심한 부분은 또 그거에 맞는 약을 쓴다는 말인데요. 이렇게 시술하는 게 맞춤 볼륨 매직인데 이 차이를 아는 디자이너와 아닌 디자이너의 결과는 완전히 달라요. 고객님들이 집에서 머리 말릴 때 어, 이게 왜 이렇게 이쁘지? 하실 때 그게 진짜 성공이에요. 볼륨 매직이 잘 되면 뿌리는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아있고 끝은 무겁지 않게 정리돼 있습니다. 고데기 없이도 하루 종일 예쁜 이유가 바로 그 밸런스예요. 저는 시술 전에 꼭 물어봅니다. 아침에 머리를 말리는지, 저녁에 머리를 말리는지, 그리고 아침에 드라이를 따로 또 하시는지. 이 대답 하나로 그 전체적인 디자인 방향이 좀 달라져요. 매일매일 드라이 하시는 분은 이 라인 중심으로 디자인을 좀 잡고요. 그냥 말리기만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좀 자연스럽게 디자인을 좀 잡습니다. 볼륨 매직은 단순히 머리를 펴는 기술이 아니라 당신의 하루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술이에요. 지금 건대 지금헤어에서는 볼륨 매직 오십 퍼센트 이벤트 중이에요. 머리 때문에 고민 중이라면 이번에 꼭 한번 볼륨 매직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